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 운영자입니다. 132회 산림기술사 최종 합격자가 발표되었습니다. 응시 대상이 3명이었는데 응시 역시 3명을 해서 합격자가 2명이 나왔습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는 분도 있네요. 또 요번에 합격을 못하신 분 이제 한 분 계시는데 좀 상심하지 마시고 공부를 좀 더 분발해서 134회에 꼭 합격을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합격하실 것 같습니다. 대단한 수준에 계시는 분이니까요. 산림기술사 130회 최종 합격자가 저번 주에 발표가 됐죠. 세 분이 대상이었는데 세 분이 응시해서 두 분이 합격하고 한 명이 불합격하였습니다. 합격하신 두 분에게 축하드리고 불합격한 한 분은 분발해서 다음 134회에 합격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